안녕하세요, 끝판대장입니다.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이 어제 이렇게 올라주는 모습을 보였지만 다시 이렇게 눌림을 주면서 우리가 지금 이 모습을 보면은 이동평균선 밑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천천히 이렇게 좀 줄줄줄줄줄줄줄 세면서 비트코인이 좀 내려가지 않을까, 눌림목을 형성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어쨌든 이 주요 지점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이 돌파를 한 것에 대해서 retest를 하면서 이동평균선을 또 모아주고 다시 한번 이렇게 올려주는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일봉상으로 봐도 지금 주요한 EMA 200선 자체를 일봉상으로 돌파했기 때문에 여기 62,300이죠. 여기를 돌파했기 때문에 다시 여기에 retest를 할 가능성이 좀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되고, 주봉으로 우리가 보게 되면은 아직까지 여기 64,000 그리고 65,000 라인을 뚫지 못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쨌든 주봉에서 좀 저항으로 작용할 수 있다, 그렇게 볼 수 있고, 그래도 긍정적인 것은 EMA 21일선 여기는 이제 계속 지켜줬던 선인데 이번에 이탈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 다시 빠르게 올려주면서 61,485인데 여기를 일단 다음 주 월요일, 그러니까 내일이죠. 내일 아침 9시까지 지켜준다면 좀 긍정적인 무빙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지켜주면은 또 요 안에서 횡보 한번 하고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9월 초부터 생각보다 움직임이 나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하고 있고, 그래서 이 시기가 되면은 좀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alt들도 생각보다 반응이 몇 개가 없고, 뭐 레이어 제로 이런 애들만 조금씩 반응이 있고 나머지는 좀 별로 없고 눌림목만 있고 이렇게 돼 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dominance가 다시 이렇게 올라가지고 있거든요. 제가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dominance가 어쨌든 올라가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또 언제 그랬냐는 듯 alt들의 또 눌림목이 발생할 수 있다. 그러나 어쨌든 비트코인 가격 측면에서는 괜찮기 때문에 alt들이 천천히 모아간다는 관점에선 좋지만, dominance가 올라감에 있어서 눌림목에서 형성이 될 때 내가 이런 것조차도 스트레스를 받는다라고 했을 때는 alt를 모아가기보다는 비트코인 중심으로 봐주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요. 항상 이제 이러한 과정들이 될 때마다 좀 그 반응을 뒤늦게 해서 후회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항상 dominance가 이제 올라가는 추세에서는 이제 비트코인을 계속 잡아야 된다, 잡아야 된다 하지만 안 잡고 있다가 갑자기 엄청난 약세가 되면은 그때는 비트코인 잡아야 되겠다 했다가 다시 alt가 좀 올라가니까 다시 alt 잡아야 되나 해서 또 잡았다가 계속 그 왔다 갔다 거리면서 움직임을 하는데, 그것보다는 그냥 여러분들의 원칙을 딱 만들어 놓고, 제가 이번 주까지 그 원칙 만들라고 했잖아요. 원칙 만들어 놓고 그거대로 계속 상승장 끝날 때까지 투자하시는 게 제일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코로나 때의 움직임과 되게 비슷하게 작용을 하고 있고, 그죠? 그래서 여기서도 계속 이러한 추세선을 따라서 수렴을 또 ascending 형태로 만들어 가지고 올리는 이제 그런 부분이 될 수 있다. 여기서 mini ascending 만들고 큰 ascending triangle 만들면서 올려줬다가 retest하고 올리는 이제 그런 무빙을 비슷하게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도 일봉상으로 얘가 조금 더 이런 식으로 횡보를 하면서 올라가면서 눌리면서 뚫었을 때 쭉 올라가는 이제 그런 움직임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 그걸 좀 예측을 해볼 수 있다라는 거죠. 요거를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있고, 그리고 이제 이러한 형태를 보면은 비트코인 옛날부터 이거를 이런 포물선 형태로 추세선을 만든다라고 했을 때는 요렇게 우리가 고점 라인도 나온단 말이에요. 그렇게 됐을 때는 10만, 11만에서 15만 정도가 나온다 이렇게 돼 있는데, 근데 여기가 고점이 아니고 요 뒤가 고점이면 더 높을 수도 있거든요. 25년 중반이면 더 높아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일단 좀 더 봐줘야 된다라고 생각하면 되고, 마찬가지로 이때도 그랬잖아요. 우리가 이제 작년 3월부터 9월까지 움직임 횡보가 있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계속 올라갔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약 6개월가량의 조정이 있기 때문에 박스권이 있었기 때문에 이후에 랠리를 할 수 있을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것만 뚫으면 박스권 상방 돌파하면 그때부터는 이때처럼 장대 양봉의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거죠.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마찬가지로 알트코인에 대한 마켓 캡인데 계속 이 노란 색깔의 이 retest 영역 여기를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이후에 올라가게 되면은 본격적으로 이런 식으로 고각 상승이 일어난다. 그러면은 이런 식의 고각 상승, 그리고 alt dominance를 봤을 때도 올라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alt장이 올 가능성이 높은데, 다만 이게 어쨌든 한 캔들당 4주예요. 한 달짜리란 말이에요. 그러면 한 달이라고 하면 사실 우리가 월초에 alt가 약세였다가 월말에 회복한 다음에 alt가 강세가 되면 이건 월 전체로 봤을 때는 강세로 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가 8월 말이 끝나고 9월 초에는 비트코인이 좋을 때 alt 자체가 좀 약세일 수가 있다는 거죠. dominance가 올라가면서. 그래서 이런 것까지 우리가 좀 생각할 필요는 있는데, 어쨌든 큰 틀로 봤을 때는 비트코인의 강세 그리고 알트코인의 강세가 조금씩 조금씩 다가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 코인베이스 프리미엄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데, 얘가 이제 61K를 넘으면서 62, 63, 64, 65 이렇게 갈 때 코인베이스에서 프리미엄이 발생한 걸 보면은 이건 이제 현물 ETF를 바탕으로 한 기관들의 수요로 인해서 가격의 상승이 있었다 이렇게 우리가 예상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미국 주도의 시장이 계속 진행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리고 이걸 보면은 거래소의 비트코인 유지 물량인데 2020년도부터 계속 낮아지고 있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얘는 하락장이고 상승장이고 상관없이 계속 낮아졌기 때문에 이번 장은 처음으로 비트코인 거래소 유지 물량이 낮아지는 추세에서 시작하는 첫 상승장입니다. 자, 그러면 거래소 내에 물량이 적다라고 하는 건 호가가 얇다라는 소리거든요. 그렇다는 건 생각보다 적은 돈으로도 많이 올릴 수가 있다는 거죠. 왜냐? 만약에 우리가 65,000의 매도벽이 있다라고 했을 때 예전에는 비트코인이 뭐 1,000개의 매도벽이 있었다라고 하면 얘 가격을 뚫기 위해서 1,000개치의 비트코인을 샀어야 됐단 말이죠. 근데 지금 뭐 예를 들어서 거래소 유지 물량이 없기 때문에 물량이 여기서 65,000에서 50개밖에 없다 이러면 이전보다 훨씬 더 적은 돈으로 이 호가를 잡아먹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더 적은 돈으로 더 많이 올릴 수 있고 반대로 적은 돈으로 더 많이 떨어뜨릴 수 있기 때문에 변동성이 더 심해진다. 그래서 이게 상승장에서는 적은 돈을 올릴 수 있어서 좋지만 반대로 이 장이 끝난 다음에 하락장이 됐을 때는 더 많이 떨어질 수 있는 요인도 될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우리가 상승장 사이클이라고 하면 긍정적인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마찬가지로 이것도 알트코인에 대한 부분인데 어쨌든 얘가 이걸 넘으면서 올라가 준다면은 이 impulse wave, 그러니까 상승 파동의 두 번째가 있을 수 있다. 그래서 2013년부터 2018년에도 double bottom 나오고 올리고 횡보하고 올리고 이렇게 됐고, double bottom 나오고 올리고 횡보하고 올린다. 그러면 큰 이 파동이 남아있다라는 거죠. 여기 보면 이 파동이 되게 컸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도 그럴 가능성이 있다. 그냥 다만 좀 오래 걸릴 뿐인 것이다. 그러니까 시간적인 부분이 좀 걸리는 거지 우리가 이걸 좀 견뎌내면, 지금 많이 견뎠잖아요. 지금 9월까지 우리가 거의 다 왔기 때문에 9월이나 혹은 10월 정도면 움직임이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기간 동안에 유의미한 시그널들이 보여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거의 다 왔다. 그래서 많이 잘 참으셨고요. 거의 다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일목균형에서도 지금 골든 크로스 나왔어요. 이게 지금 골든 크로스 나오면 이때부터 이렇게 오르는 그런 시그널 발생을 하는데 마찬가지로 얘가 올라주고 있기 때문에 골든 크로스 나오기 때문에 긍정적인 무빙을 보여줄 수 있다. 근데 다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얘가 좀 캔들상으로 눌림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 캔들이긴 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보면 다 전망도 괜찮아졌어요. 보면은 디지털 자산 투자사 10 trillion 홀딩스 설립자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급등을 할 거다. 다음 6개월 동안 비트코인은 10만 달러, 이더리움은 5천 달러를 상회할 것으로 전망된다. 특히 미국 연준의 금리 인하는 비트코인 가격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거다. 제로금리 시절인 2021년 비트코인의 최고가와 5%대 금리 환경하에 현재 비트코인 시세는 큰 차이가 없다. 단기 금리가 5%에서 2.5에서 3%대까지 떨어지면 비트코인 가격이 두 배로 뛰는 것은 어렵지 않다. on-chain 이런 거 다 필요 없이 금리 인하만 봐도 엄청난 강세를 보일 거다 한데 이런 거까지 포함하면 더 많은 강세를 펼쳐줄 수 있겠죠. 그리고 비트코인 수주 내에 강세장 온다. 여러분들 이제 8월도 다 끝났습니다. 9월에도 초반부터 급등 나올 수 있고 안 나온다고 그러면 뭐 길어봐야 9월 한 달만 참으면 진짜 좋아질 거다라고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진짜 이 구간을 뚫는 게 되게 중요했는데 우리가 뚫었기 때문에 긍정적인 움직임만 남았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조금만 더 우리 힘내서 같이 해보는 걸로 아시겠죠? 그리고 9월 중순 84,000 전망. 그러니까 다 이제 9월 전망이 좋아진단 말이죠. 금리 인하도 있고 하니까. 그래서 그렇게 만약에 같이 간다면, 기존 자산군들과 같이 간다면 비트코인이 그 다음부터는 속도를 더 내가지고 그동안 못 올렸던 거를 더 많이 올려가지고 얘네들이 빠르게 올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을 놓치면 안 되고, 그러면서 우리에게 다가오는 건 뭐냐, 점점 대선도 다가오고 있고 단일화까지도 했기 때문에 트럼프가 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고, 트럼프는 비트코인과 스테이블 코인 중심으로의 crypto 산업에 대해서 굉장히 적극적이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으로도 우리가 상승장을 만들어내기가 좋다. 왜냐면 대중들이 봤을 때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 그때부터 트럼프의 관련주가 뭐지 하면서 했다가 이거 진짜 코인 사봐도 될 것 같은데 라는 시점이 올 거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결국은 또 우리의 잠재 수요로 작용할 것이다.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게 다 우리에게 도움이 될 거다. 그리고 마운트곡스 월렛의 비트코인 보유량이 상환 전 대비 25% 미만까지 감소했다라는 거예요. 거의 다 빠졌다는 거죠. 그러니까 75% 이상이 팔렸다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앞으로의 잠재적 악재들이 거의 다 해소가 되고 있어서 이제는 우리가 긍정적인 움직임들만 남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죠. 그러니까 거의 다 왔다는 거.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어. 조금만 더 참으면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참는다는 것도 웃긴 게 사실 alt들을 보면은 저점을 계속 높이고 있잖아요. 내가 alt를 산다 그래도. 그래서 이러한 움직임이 있는 다음에 얘도 박스권을 뚫게 되면 주요 alt들도 다 얘가 이렇게 급격하게 떨어졌다는 거는 이게 끝나고 난 다음에 올릴 때는 다시 급격하게 올릴 수도 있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 들고, 그리고 박스권 상방 돌파 후 회복세 본격화된다. 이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58,000에서 62,000 박스권 상방 저항을 돌파했고 회복세를 되찾았다. 그 다음에는 이 큰 박스 73,000까지만 다 뚫어주면은 그때부터는 진짜 본격적인 비트코인 요때부터 달렸던 그런 움직임을 그대로 한 10만 달러대까지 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를 우리가 잘 생각해보면 진짜 얼마 안 남았구나. 길어야 9월이겠구나. 뭐 아니면 10월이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된다니까. 거의 다 왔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만 잘 견뎌내면 되니까 여러분들 그동안 참 고생 많으셨고, 시장을 떠나고 싶은 마음도 굴뚝 같았는데 이번에는 안 떠나신 분들 있잖아요. 결국은 다 엄청난 수익률로 돌아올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아직까지도 목이 좀 안 좋은데 여러분들도 목 관리 잘 하시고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